싫어! 뿌에요? 뿌에는 코그모인데? 뿌에? 가라 개세이들아. <laughs> 아니 거길 왜 또 가지? 그냥 먹는 거 뻔한데 냅두지 그냥? 이래갱 올 확률 40%. 빨리 와서 경험치 처먹어라. 아! 와, 왜 저기에 W 쓰지? 킹 맞네. 근데 제가 왜 무리 안 했냐 하면은 오르가나 망할 년이 점화 걸었으면은 아, 왜. 불실. 날 화나게 하지마 진짜로. 나 케이틀린이야. 아니 오히려 압박을 당하고 있어. 아, 모르가나 딜 가서 존나 빡친다. 이걸 들어와? 으따싸! 이즈리얼이 좀 잘하는 것 같아 근데. 저 정도만 하면 좋을 텐데 내가. 야, 미니언 뭐야. 내가 근데 세네? 킬을 방금 전에 많이 먹어서? 야미. 와, 근데 뽀삐 개세다 진짜. 아니 뽀삐 딜템 안 갔는데 왜 이렇게 세? 뽀삐 개세. 근데 댐지가 좋은 애 세다니까. 똥삐인데 똥삐. 와, 나도 껴줘. 와, 나도 껴줘. 아, 나 존나 센데 진짜로.
오. 안돼. 아, 아니 3번 써야. 나 3번 썼는데 왜 투망 써지냐고. 알았다. 돌풍 쓸라는데 자꾸 투망이 써지네요. 대헷. 아, 쓰레쉬가 좀 치는가 본데? 취소. 그니까 빨리 밀고 올라서 가주는 거지. 뭐야? 진짜로?
기가 막히가 바보예요. 말해준 거 항상 고맙다리.
으! 와, Q 왜 안 날라갔어? 썼는데 바로. 까베. 뭐야, 정글? 얘는 왜 0, 2, 0이야? 센 6렙이네. 아씨. 아니, 나르가 센 못 이겨요, 여러분? 아, 센 6렙이라서 나 6렙 되면 그냥 무조건 이기는 건데. 아, 다 잡는 건데, 진짜. 어이가 없어서. 왜 까불어? 왜 까불어? 왜 까불어? 왜 까불어? 왜 까불어? 갑자기 떡상 해버렸쥬? 그래, 쇠는 파. 그냥 아예 궁을 못하게. 저 개련 저거. 그래, 쇠를 죽여 패. 그냥 그렇죠. 뭐 싸우라는 콜이 떨어졌나 보지. 아니, 근데 왜 이렇게 여러 명이서 오는데? 왜 이렇게 여러 명이서 오냐고. 아, 근데 bottom 너무 많이 왔어요. Bottom 너무 많이 왔어요. 너무 많이 왔어요. 너무 많이 왔어요. 어쨌든 나 잘 컸어. 아, 근데 이거 4번 죽을 게 아니었는데 진짜. 제가 이거 박살낸다는 마인드로 제가 정화를 들었는데 지금 4번이나 죽었다. 이거 진짜 원딜러로서의 수치입니다. 맞짱 뜰래 진짜로? 그러니까 bottom을 존나 많이 왔지만 난 킹각 제네럴 아펠리오스다. 근데 이거 3용이라서 먹어야 된다. 아, 리신이 킬 먹고 하는 거 존나 없습니다.
하하하하, 왜 잘한다고 해. 별거 아니야. 와, 골드상 복귀 성공! 카이사님, 그렇게 bottom sitting 받아놓고 캐리 왜 못하세요? 더 연습하세요. 여러분, 근데 착취 해나 그거 가나요, 여러분? 심파자? 아, 그래? 요즘은 안 가? 하긴. 저 새끼 피해야 돼. 아우, 씨발, 이거 와든가 봐. 왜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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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 이즈리얼님 왜 제 핑을 찍으세요?
승리 CCS 당 20개 하시.
오, 하긴. 아, 근데 영호는 CS로 안 치네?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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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제길! 은근슬쩍 빼먹어야 돼. 교묘하게, 교묘. 이거 라인을 그냥 냅두고 간다고? 내가 먹지 뭐.
Nope.
가자, 얘들아! 싸우자! 와, 뭐야. 앞비전을 했어? 아니, 앞비전을 해, 무슨. 저래놓고 내 탓을 한다고? 와짱 뜰래? 던틀릿이 왜요? 해나 모름? 롤 몰라? 공부 안 해? 응. 아, 씨발. 볼베 bottom go go. 빨리 먹어야 돼. 임아니 1인분 하는 중. 빠스 좋다! 옥쟁이 타워 밀었으면 고연포 나와가지고 그냥 와다다다인데. 핑크도 안 사는 쓰레기 새끼들. 이 녀석만 핑크 사네.
템 테딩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. 야무지게 먹네 빡치게.
싸우자. 핑 좀 그만 찍어. 아! 제물로 바치겠다! 아!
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.
<laughs> 와, 미쳤다. 와, 카이사 미쳤다, 진짜. 뒤져, 이 새끼야. 와, 카이사 조리 못해. 키키, 카이사 개 못해. 뭐얌?
세나님 제발 입 좀 다물고 처하세요.
네? 왜요? 아, 왜 나한테 그래? 아, 나 라인전에서만 똥 싸고 그 후로 복귀했는데.